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Song Mode를 통해 드럼과 베이스 패턴을 만들고 자, 그 위에 키보드를 연주하는 과정을 담은 어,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Song Mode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프로그램으로 가서 드럼 음색을 지정합니다. 그 다음 템포로 가서 템포를 지정합니다. 화면 오른쪽에는 어, 템포를 지정할 수 있는 knob와 탭 버튼이 있습니다. 탭 버튼을 통해서 템포를 지정하겠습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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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백이십삼을 지정을 했고요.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음에 안 들면 retry 버튼을 눌러 다시 녹음을 합니다. 자, 멈추고 Play New 버튼을 눌러 들어봅니다. 박자를 정확하게 맞추는 기능을 quantize라고 합니다. 자, quantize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Yes를 눌러 저장을 합니다. Song Mode 누르고 트랙을 선택합니다. Function에서 이렇게 quantize를 선택합니다. Grid는 십육 분음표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Go 버튼을 눌러 실행합니다. 오케이. 플레이 버튼을 눌러 들어봅니다. 두 번째로 베이스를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번째 줄 recording track에 가서 일 번을 이 번으로 바꿉니다. 프로그램에서 베이스 음색을 지정을 합니다.
이번에는 연주하기 전에 먼저 quantize를 지정을 해볼게요. 자, 엠아이에스씨라고 하는 메뉴를 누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줄에 있는 Quantize Off라고 되어 있는 거를 백 퍼센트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드는 팔분음표 그대로 두고요. 이렇게 하면, 어, 제가 연주했을 때 quantize가 적용되어서, 음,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녹음하겠습니다. 들어볼까요? 네, 저장을 하고요. X 버튼을 눌러서 화면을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 Song Mode 통해서 drum bass 패턴을 만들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패턴을 들으면서 이제 키보드를 연주를 할 건데요. 자, 패턴을 플레이해 보면은, 어, 문제가 좀 있습니다. 플레이를 해볼게요. 지금 이 패턴이 한 번만 연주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패턴을 연주할 때는 계속 반복해서 연주를 해야 되는데 말이죠. 자, Song Mode를 다시 들어가서 내려가면은 Loop를 켜고 끄는 기능이 있어요. Loop를 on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플레이 해보면은 Loop를 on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반복 연주가 되지 않고요. 이렇게 중간에, 어, 몇 마디가 비고 그 다음 연주됩니다. 왜 그런지 살펴보니까 time in out의 그 범위가 여덟 마디로 지정이 돼 있어요. 정확하게 일곱 마디죠. 그래서 time out을 저희는 지금 네 마디만 연주했기 때문에 오로 바꾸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네, 문제없이 반복해서 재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Exit 버튼 눌러서 자, save 누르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건반 음색을 이렇게 지정을 하잖아요. 한 다음에 플레이를 누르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런 식으로 키보드 음색 지정했던 것이 베이스 음색으로 바뀝니다. 왜 그럴까요? 자, 액정 오른쪽 위에 보시면 미디 채널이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Song Mode에서 작업을 할 때 일 번 트랙 드럼, 이 번 트랙 베이스 했잖아요. 이 트랙 개념이 채널 개념으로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번 채널에 베이스 음색을 지정했기 때문에 베이스로 바뀝니다. 그래서 Song Mode를 플레이하면서 키보드 연주할 때는 지금 드럼 베이스가 쓰고 있는 일 번, 이 번 채널이 아닌 다른 채널을 사용해야 하는 거죠. 채널을 바꾸는 것은 바로 액정 왼쪽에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채널 삼, 채널 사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채널이 아닌 다른 채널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채널을 바꾼 다음에 이렇게 키보드를 지정하면, 자, 플레이를 눌러도 자, 키보드 채널이 바뀌지 않죠. 자, 이렇게 음, 내가 원하는 음색을 지정해서 Song Mode와 함께 연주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